자, 안녕하십니까. 이유엽 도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토끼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항상 열심히 뛰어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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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부지런한 상징의 그런 아이콘이죠. 하지만 모든 토끼띠가 다 부지런한 상징의 아이콘은 아니랍니다. 이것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999년생 27살 토끼띠, 나는 편안하게 살 거야, 나는 일 안 하고 살 거야, 나는 몸에 땀 안 흘리고 살 거야 라는 경향이 너무나 많이 배어있는 것이 1999년 27세 토끼띠 분들이 유난히 강합니다. 머리 써서 똑똑하게 재주 배워서 공부해서 열심히 잘 간다면 되겠죠. 그래서 군인, 그리고 경찰관, 그리고 나랏밥을 먹는 공무원 사주, 이 사주가 우리 99년생 토끼띠들한테는 오히려 잘 어울립니다. 이분들은요, 특징이 있습니다. 약한 자들한테는 약해지고 강한 자들한테는 강해지고, 그리고 불의를 보면 절대 타협을 못하는 그 승질머리가 팍팍 튀어나오는 게 99년생 토끼띠 분들입니다. 또 연애를 한다 하더라도 내 남편, 내 아내감은 공기업 또는 교사직들, 그리고 공무원, 그리고 군인, 경찰관들 잘 어울리게 되는 모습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루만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가 있는 것처럼 투자, 투기, 부동산, 사업은 이런 것들은 말짱 꽝이지요. 99년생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평생 동안 투자, 부동산, 사업은 많이 생각을 안 하신 게 낫다. 철밥통을 항상 양쪽에 지니고 살자, 이게 더 맞을 겁니다. 그리고 1987년생 39살, 우리가 사주를 풀어보고 명약을 풀어본다면은 섣불리 이런 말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삼재야. 예, 아홉수가 바람이 불었어. 그러니까 올해는 다니던 직장 철떡같이 붙어있어라. 돈 쓰지 말고 가만히 가만히 있어라. 바짜가 엎드리는 한 해가 되거라. 이런 말을 갖다가 사주 명약을 풀어서 평균치를 내서 이야기를 한다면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알고 하나는 모르는 법. 87년생 토끼띠는 복삼재입니다. 복삼재마다도 띠들마다 복이 있는 것이 틀립니다. 토끼띠가 삼재가 들었을 때 복삼재라 하면요, 재물운이 문서운이 늘어난다, 먹을 복이 늘어난다, 식복이 생긴다. 식복이 생긴다 하면 남성의 운이 열린다, 식신이 든다. 식신이 들었을 때는 남자와 잠자리하는 기운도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식신이 생기면 막 먹고 싶어지거든요. 자, 이게 운이 올라가면 남자와 사랑을 나누는 것도 욕구도 그리고 그럴 기회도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거를 거꾸로 놓고 본다면 식복이 늘어난다. 그리고 문서복이 늘어난다. 그래서 내가 만날 수 있는 남자의 폭이 넓어진다. 그래서 남자를 만날 수 있는 운이 늘어난다. 이것을 놓고 아홉인데 헤어지는 거 아니야? 있는 것도 관리 잘해야 되는데 없는 게 들어오겠니? 이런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이 할 때가 있습니다. 39이지만 복삼재가 껴있기 때문에 아홉자가 복성주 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성주는요, 문서를 잡으면 너무나 좋다. 올해 조금 무리해서 내가 문서를 잡는 데 치중한다면 복문서, 복성주가 되는 문서가 될 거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문서에 투자하시고요. 올해는 죽어도 결혼하겠다 이 생각으로 남자분들 만나셔도 더 좋을 것이고, 게다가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쁜 식구가 늘어날 수 있는 운이죠. 그래서 올해 자녀운도 좋으시고 내가 대범하게 투자했을 땐 투자운도 좋고 부동산 운도 좋다. 그리고 연애운도 오히려 좋아질 수 있는 운이 있으니 하늘이 무너지는 해입니다. 하지만 87년생 토끼띠는 솟아날 구멍이 있습니다. 자, 1975년생이야 51세입니다. 1975년생 51세들은 부부간에 별거 하신 분들도 다른 띠들보다 많고요. 또 부부간에 이별하는 분들도 다른 띠 나이들보다 은근히 더 많습니다. 너무나 보수적이고 고지식하다. 그래서 내 말이 법이다, 내 생각이 답이다, 이렇게 밀어붙여 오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경제적으로 파산하신 분들도 많고요. 육체적인 고통을 겪으면서 일하시고 너무나 외로움을 겪으신 분들이 많은 나이다. 이 나이에 올해 건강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51세밖에 안 되기는 이 나이지만 당뇨, 혈압 너무나 조심하셔야 되고요. 다리, 관절까지도 조심해야 되는 너무나 젊은 나이입니다. 그래서 75년생 51세 분들한테는요, 일단 올해 돈 벌 생각하지 말고 내 몸의 건강부터 챙기시고 올해는 바짝 엎드려 사셔야 돼요. 우리가 시기가 안 좋고 운기가 안 좋을 때는요, 정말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욕 안 먹고 밥만 먹고 살 수 있다면 올해는 이 바닥에 바짝 엎드려서 내가 있다는 것조차도 남들에게 보이지 말거라. 이 고비를 잘 넘겨서 2년 후에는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운들도 다시금 일어날 수 있고, 내 옆에 있는 식구들조차도 나를 보듬어주는 그런 사랑스러운 운기가 일어난다. 특히나 이렇게 운이 안 좋으실 때는 절대로 상가집, 잔치집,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이런 곳에는 안 가는 게 본인들 스스로를 도와주는 길입니다. 그래도 당신들에게는 누군가 한 명은 옆에서 당신들을 지켜주는 사람은 있을 겁니다. 그 한 사람을 잘 알아보시고 버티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1963년생 토끼띠입니다. 이분들 자체가 원래가 심혈관계통의 운동으로도 너무나 좋고 내 근육을 팡팡하게 늘려도 너무나 좋은 그런 운기를 갖고 태어났다. 우리 토끼띠 중에서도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이 1963년생 63세 되시는 분들입니다. 63년생 토끼띠 여자분들은 엄마 아빠에게 사랑도 엄청나게 받았을 분들이에요. 하다 보니까 나는 뭘 해도 항상 마법의 지팡이가 돼갖고 어떤 거 투자 같은 거 할 때 찍었을 때 good, 찍었을 때 good 하다 보니 남편이 사랑도 많이 받았을 나이가 되겠죠? 자연스럽게 정신건강 좋겠지, 몸의 어떤 육체적인 건강까지도 좋을 수 있는 게 63년생 63세 여자분들. 다만 이분들은 사주에서 현모양처 사주가 너무나 많으시다 해서 내 이 좋은 운기를 내 남편에게 많이 주신다. 그래서 마지막을 멋있게 장식을 해야 되는 내 남편들에게 부동산 투자의 운을 준다면 본인들이 잘 됐던 것만큼 내 남편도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63년생 토끼띠 여자분들과 결혼해서 살고 있다면 그 남편분들은 하늘에 덕을 갖고 태어났다. 이야, 정말 이 현모양처 사주에서는 최고다. 자, 63년생 남성분들, 이분들은 학업으로 크게 성취한 건 많이 없었을 겁니다, 지금껏. 하지만 이분들 사업에서 남이 돈을 갖다가 크게 불려주는 투자, 투기 이런 것들로 많이 성공하시는 사업을 하셨을 분들이 많습니다. 올해는 차차 나아지겠지, 이런 마음을 갖고 우린 조심스럽게 흘러가자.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가자. 남이 말한 얘기 듣지 말자. 동업은 절대 하지 말자. 어떤 것을 갖다 내가 판단해서 투자하는 건 좋다 하더라도 남이 말 듣고 나서 이거 좋대 저거 좋대 해갖고 그 말 따라갔다가는 그냥 망하기 십상. 올해는 귀를 꽉 닫고 눈을 크게 열어서 내 눈으로 판단하고 투기 투자하시고 사업을 운영해 나가시고 귀는 닫으셔서 남들이 좋다 좋다 하는 것들로 현혹돼서 가지 말자. 올해는 사업체를 크게 늘리는 거는 하지 마시고 유지해 나가는 걸로만 가시길 바랍니다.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이 마음에 안 든다 해서 승진 끝에 그만두고 이직하지 마시고 올해만 1년만 참으셔서 가만히 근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잠시 일을 쉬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 쉬고 계신 거 좀 더 쉬셨다가 건강 챙기시고 2025년도 하반기부터 움직이신다면 내가 원하는 직종으로 쉽게 갈 수가 있다라고 봅니다. 63년생 여자분들은 특별히 건강 걱정 안 하는데 알아서 하니까 63년생 남성분들은 운동 많이 하세요. 그냥 운동만 많이 하세요. 토끼인데도 가장 게으르다. 그래서 열심히 뛰는 운동 많이 하신다면 특별히 건강 때문에 문제 생기진 않으실 거다.
자, 다음은 1951년생 75세 토끼띠입니다. 너무나 고생 많이 하시고 너무나 열심히 살으셨던 1951년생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내가 좋아 대mon가 물려주고 싶어서 열심히만 살아오셨던 분들, 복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복이 조화가 있습니다. 오행이 조화가 있는데 오복이라고 하죠. 그 오복을 많이 갖고 태어났지만 그것을 다 내 것으로 만들지 않고 이제는 어떤 문서 정리를 많이 하려고 할 겁니다. 왜? 내 자손들에게 물려주고 내 자손들에게 남겨주고 싶은 그 욕심이, 그 마음이 너무나 깊어서 변화를 주려고 할 텐데, 올해는요 문서를 변화를 준다면은 내가 금전적으로 손실을 보게 되고 후회를 하시게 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제발 문서 변화를 주지 마세요. 문서를 매매하려고 하지 마세요. 문서를 잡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매매는 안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식들에게 증여, 상속 먼저 해주고 싶은 분들도 있다지만은 올해는 마찬가지 내 문서를 자식들에게 넘겨주는 거는 참는 것이 더 좋다. 아니면 좀 후회를 하실 일이 있으시다라고 봅니다. 자, 우리 51년생 우리 토끼띠 분들, 무릎 아파, 허리 아파, 저는 이런 말 하고 싶진 않아요. 허리 아파는 나이 들면 다 아픈 법. 본인들은요 뇌종양 조심하셔야 돼요. 뇌졸중 조심하셔야 돼요. 승질이 불 같아서, 승질이 벼락 같아서 지금 내가 조심할 거는 머리 깨지는 거, 머리 터지는 거, 이것만 조심하신다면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실 수가 있다라고 봅니다. 올해 토끼띠가 복삼재라고도 하지만 우리 51년생 토끼띠 분들 어르신들에게는요 건강 조심, 머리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까지 토끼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